어, 여러분 주일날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누었지만 모세는 심리학적으로 보게 되면 장애인이거든요. 그리고 열등감에 사로잡힌 사람이 됩니다. 모세는 부모가 원하던 아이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부모가 원하던 아이가 아니었기 때문에 태어났을 때 엄마 아빠가 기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태어났을 때 여러분들은 태어나면서 부모의 사랑을 받고 부모의 돌봄을 받고 관심을 받으면서 할 때 얼마나 좋았겠어요. 제가 이야기했지만 그 김태현 회장은 일월 일일 날 태어났는데 다 할아버지나 일가 친척이 야, 정월 초하루에 이 안 믿는 사람이니까 조상들이 아들을 준다 기대했는데 딸이 나와버리니까 그냥 미역국을 다 엎어버렸어요. 그냥 할아버지가 그냥 화가 나가지고 <laughs> 집을 나가서 방황하게 되고 그 아버지도 그냥 부인을 때리면서 재수없게 왜 정월 초하루에 딸을 낳냐고. 여러분, 우리는 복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 어머니 때에는, 우리 부모님 때에는 그런 고통을 경험해 왔다니까요. 딸을 낳은 것 때문에 죄인 아닌 죄인 취급을 받았잖아요. 그러니 김태현 씨가 자라면서 아버지에게 맞고 사람들에게 맞으니까 자존감이 낮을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근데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태어난 지 삼 개월 만에 이 나일강가에 버려지잖아요. 여러분, 삼 개월이 왜 중요하냐? 에릭 에리슨 목사님은 그 삼 개월째에 우리가 성장하면서 취득해야 될 아름다운 덕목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거든요. 이게 부모님과의 대상관계에서 부모님이 나의 배고픔을 채워주고 내 대소변을 다 갈아주게 되면 부모님도 믿을 수 있고 나도 믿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때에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하게 되면 이 아이는 성장하면서 자기도 믿을 수 없어요. 부모님도 믿을 수 없고 남도 믿을 수 없는 사람이 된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결혼했는데 상담을 받으러 왔어요. 이 남편이 돈을 부인에게 안 맡기는 거예요. 생활비만 조금씩 조금씩 주는 거예요. 마치 월급 주듯이. 그러니까 이 부인이 그것 때문에 갈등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이백이면 이백 다 주고 삼백이면 삼백 다 주면서 이렇게 해야 부인이 생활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이렇게 또 이렇게 여유가 있잖아요. 권사님한테 남편이 다 주면서 아, 백만 원 당신 마음껏 쓰라고 해. 기분이 좋지. 한 달에 삼십만 원 주고 이것 가지고 생활해 하면 부부싸움 나잖아요. 근데 이 부인이 그 원인을 모르는 거예요. 상담하는 교수에게 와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 남편이 이렇게 얘기하죠. 어릴 때에 보게 되면 이렇게 토방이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토방. 이렇게 마루가 있잖아요. 마루 밑에 계단, 이렇게 토방이 있었어요. 거기에 넘어져 있는데 자기는 아파서 막 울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마루에는 분명히 부모님이 있고 자기 누나랑 다 있었는데 나 혼자 아파서 울고 있는데 아무도 와주지 않은 거예요. 근데 자기 혼자 울고 있다가 제풀에 그냥 눈물을 그친 거예요. 근데 그게 여러분 그 아이에게는 충격이 된 거예요. 이거 아셔야 됩니다. 아, 인생은 나 혼자구나. 내 부모가 있어도 믿을 수가 없고 내 혈육에 있어도 절대 믿을 수가 없고 심지어 내 부인까지도 돈을 맡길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돈은 생명이니까. 아니, 내 부모도 내가 울고 있는데 와주지 않는데 내 부인을 내가 어떻게 믿고 돈 천만 원을 맡겨? 절대 못 맡기죠. 다시 말하면 내적인 상처가 있었기 때문에 부인에게 돈을 맡길 수 없던 거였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삼십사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희들은 복받은 사람, 행복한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모세 자신에게 인생을 되돌아보니까 자기는 그냥 늙은이로서 아무 업적도 남기지 못하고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킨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은 것이 감사해서 드리는 고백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다시 말하면 모세야, 너는 행복한 사람이야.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뇨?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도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지만 모세 자신은 열등감에 사로잡힌 사람이라니까요. 아니, 팔십 세에 하나님 나는 혀가 뻣뻣합니다. 나는 입이 둔합니다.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소서. 아니, 인생 팔십이면 다 산 거 아니에요? 아니, 인생 팔십에 여러분, 내가 주일날도 말했지만 우리 강집사님 같은 사람은 하나님이 모세같이 불렀다면 강집사는 진짜 주여 내가 한번 목사 해보겠습니다. 앞뒤 안 가리고 갈 사람이 강집사예요. 그 성품은. 근데 모세는 하나님 나 혀가 뻣뻣해요. 나가 입이 둔해요. 나이 팔십이잖아요. 여러분, 성인 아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나이 팔십이 돼도 정신 연령은 어린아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 어릴 때 상처에 고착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다 오십, 육십 대가 됐는데 어릴 때 상처 속에 있으면 성인 아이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니, 나이 육십인데 행동하는 건 꼭 어린애 같아. 이럴 수 있잖아요. 예전에 우리 교회 나오다가 지금 안 나오는 사람이 있는데 그 남자가 늘 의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 그 말이에요. 의심이 많으면 뭐다? 믿음이 없잖아요. 그 얘기해 보니까 그런 얘기합니다. 부모님이 일할 때에 이 포대기에다가 자기를 놓고 이게 이제 밭에 가가지고 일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그 아이를 이제 포대기에서 내려놓고 일을 했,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엉엉 울어도 엄마가 와보지 않은 거예요. 자기 혼자 엉엉 슬퍼서 울어도 아무도 없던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자기도 믿을 수 없고 부인도 믿을 수 없고 일가 친척도 믿을 수 없게 되지. 그런 사람들이 성인 아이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모세가 평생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을 만나서 오늘 삼십사 장에 보게 되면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이게 축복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도요, 꿈을 가질 수 있어요. 왜냐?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세상에 미련한 자를 택하여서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약한 자를 택하여서 가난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무능한 사람을 택하여서 유능한 사람을 부끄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 약한 모습 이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만 만나게 되면 모세와 같이 성령의 불을 받고 성령의 능력만 받으면 우리도 인생을 당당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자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고 한 가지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면 내가 성령의 사람만 되어지게 되면 모세 같은 인물들 판검사들이 여러분에게 아이, 권집사님 날 좀 기도해 주세요. 온다니까요. 와요. 박사님한테 무당들에게도 가잖아요. 신받은 무당들에게도 판검사가 와가지고 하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들은 말이 뭐냐, 어, 제천 밑에 사모님 뭐죠?
제천
제천 밑에 유명한 도담 삼봉 있는 거기가 집사님 거기 제천 밑에 옆에 있잖아요. 거기 유명한데 아니 그 지역 이름이 뭐냐고 내가 지금
뭐가 그 뭐가 있냐고.
지역 이름이?
이게
어, 몰라, 제천을 알아요.
예, 제천 밑에가 도담 삼봉 같은 이렇게 아 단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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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죄송합니다.
제천. 아, 충주 단양, 충주 단양.
제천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예예 단양에요. 정치인들이 가는 절이 있대요. 그게 조계종이 아니라 천태종 본부가 된다고 해요. 근데 주말만 되면 차가 그쪽에 밀린다는 거예요. 왜? 서초동에 있는 판검사 부인들이 돈을 싸들고 그 천태종에 가서 불공 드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인들이 많이 가는 절이 그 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텔레비전 보게 되면 나오잖아요. 정치인들이 많이 가는 뭐 추미애가 가고 하잖아요. 근데 그 절에서 이런 말 한대요. 왜 윤석열 대통령은 그 절에 안 오느냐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김건희는 보냈대. 김건희는 김건희는 무속적인 신앙이 있으니까 김건희는 보냈지만 <laughs> 대통령은 안 갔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절에 주지승이 있는데 그 뭐 일대 주지 뭐, 뭐 그, 그 무덤이 있잖아요. 그 무덤에 아마 뭐 영험한 것처럼 거기 꽃을 바치면서 뭐 하고 있다는 건데, 이게 그 말 들으면서 참 이렇게 영적인 도전감, 화가 나는 게 있잖아요. 아니, 판검사들이, 죄송합니다. 우리 기독교에서는 귀신들이 가득한 천태종 본부에 가서 일억씩 싸가지고 가가지고 자기 남편 판사가 승진하기 위해서 들고 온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말이 여러분들이 능력 받아가지고 돈 받고 이거 하는 그런 의도가 아니잖아요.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지고 응답받는 교회가 되어지고 성령님이 역사하는 교회가 되어진다면 판검사들이 되기 위하여 부인들이 성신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몸부림쳐 보자. 나라와 민족의 운명을 위하여 기도하기 위해서 오면 좋을 텐데 왜 천태종 그 절 이름은 몰라요. 거기 가가지고 일억씩 바치면서 막 한다는 거예요. 돈이 많으니까. 여러분, 떨기나무에 불이 붙으면 모세 같은 인물들이 와요. 믿으셔야 돼요. 아니, 송명희 시인이 그 장애인 안녕하세요 송명희예요. 아, 그 말 들으려고 수천 명이 오잖아요. 자기 몸도 가누지도 못하는 사람. 근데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만나고 영안이 열렸으니까 그분 통해서 나오는 그러한 생명 같은 말씀 하나 들으려고 어느랑 그 말에 사람들이 기울이잖아요. 떨기나무에 불이 붙으면 돼요. 우리 교회도 늘 기도하는 게 저나 우리 사모에게도 강력한 불이 임하고 우리 교우들에게도 이 불이 임해서 판검사들이 천태종 가지 말고 성신교회에 올 수 있도록. 아멘.
아멘.
아, 꿈을 꾸자는 거예요. 꿈을. 그래서 저하고 우리 사모님이나 우리 교우들이 기도하면서, 아, 집사님, 아, 기도하는데 이런 감동을 주는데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잘 믿으라고 합니다. 하면서 우리가 교훈해 줄 수가 있잖아요.
무당들은요, 복채를 받으면서 돈을 이렇게 갈취합니다. 이번에도 갔는데 어떤 그 집사님은 예수 믿은 지 한 별로 안 돼요. 근데 무당한테 오천만 원인가 줬다는 거예요. <laughs> 예, 미친 사람 맞죠? 근데 그때에는 그게 정상인 거예요. 왜? 자기가 홀려 있으니까. 아니, 귀신의 속에 속고 있으니까 무당한테 오천만 원 주고 지금 다시 돌려고 하는데 무당이 주겠냐고요. 아, 여러분, 여하튼 이제 말씀을 마치면, 예, 모세의 인생을 보게 되면 그가 백이십 살이 죽었을, 죽을 때 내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아, 나는 진짜 열등감에 붙들린 사람이고, 나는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고, 나는 팔십에 물령의 노인으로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출애굽하게 하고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죽게 되는데 얼마나 하나님 감사할까. 저와 여러분 인생을 우리가 회고해 볼 때 후회함이 없이 감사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모세는요 행복한 사람입니다. 모세는요 우리 하나님을 대면하여 만났습니다. 모세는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지도하여 낸 하나님의 종입니다. 이곳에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성령 충만함을 통하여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한번 한, 한 오 분 동안만 우리 기도하기 원합니다. 어, 핵심은 불이 붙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불이 우리 삶 속에 활활 타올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통하여 하나님이 꿈으로 말씀하거나 아니면 영적인 감동으로 말씀하거나 우리가 자녀들에게 야, 이러고 했으면 좋겠어, 이런 감동이 와, 여기 한번 해봐, 지도해 주든지, 아니면 여러분이 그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 이 시간 주여 삼창하며 한 오 분 동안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야 모세와 같은 인물들이 올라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가 기도함으로 성령의 불이 강하게 붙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의 불이 붙어야 내 영혼이 살고 내 가족을 살릴 수 있고 하나님 내 일가 친척을 살릴 수 있고 내 주변 사람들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적 세계는 지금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천군 천사가 있으며 악한 원수 마귀가 있는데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적인 무장함으로 내 생명을 보호하고 내 가정을 보호하고 내 교회를 보호하고 하나님 아버지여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원수 마귀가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우리 세월을 낭비하게 하고 물질을 허비하게 하며 하나님 아버지 헛된 데에 마음을 쓰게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는 아버지 영적인 무장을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기 원합니다. 구원의 투구를 쓰고 의의 호심경을 가지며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검, 성령의 검을 가지고 악한 원수 마귀와의 싸움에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띄우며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으며 하나님 무시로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 성령님이 도와주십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모세는 행복한 인생입니다. 모세는 불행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팔십 세까지 그의 인생은 의미 없는 삶이었고 하나님 사십 년 동안 양을 치는 그러한 목동의 삶을 살아왔지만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그의 삶은 행복한 인생으로 변화받게 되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계시를 받게 되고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여주시며 반석에서 물을 치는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으며 아말렉 군사를 아버지 물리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기도할 때 성령님이 지금도 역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성령의 불붙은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기도에 불붙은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찬송에 불붙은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말씀에 불붙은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전도에 불붙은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에 불붙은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선교하는 데에 불붙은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영혼을 살리는 데에 불붙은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성신교회 가운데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인천의 정치인들, 국회의원들과 시장들과 하나님 시의원들과 구의원들, 아버지 교직에 있는 사람들, 판검사, 판검사들이 성신교회에 올라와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나라의 위정자들이 성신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민족의 우상숭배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판검사 부인들이, 정치인들이 우상 앞에 절하고 우상 앞에 기도하는 죄를 용서해 주시기 원합니다. 대한민국은 이승만 박사와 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윤영 할리바지 목사님의 기도로 제헌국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기도하며 시작한 대한민국이 오니 주여, 대한민국의 앞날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대통령과 국무총리와 장관들, 여야 국회의원들, 하나님 삼부 요인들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이 나라 하나님 아버지 경제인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법부의 사람들, 하나님 아버지 이제 군인들, 장군들과 사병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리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사분들, 하나님 아버지여 소방관들, 하나님 경찰들, 하나님 대한민국 국민 전체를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교회가 기도할 때 만물을 충만케 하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주여, 한국교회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에게 성령과 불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들으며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속에 육체의 욕망과 도둑같이 들어와 있는 악한 영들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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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둠의 영은 떠나가라. 하나님과 영적 교통을 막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영의 눈을 막고 있어서 하나님의 환상을 보지 못하게 하는 더러운 영아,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귀를 막고 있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하는 더러운 악한 영아, 영적 강박을 막고 있는 더러운 영아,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이곳에 하나님의 종들이 모여 기도하오니 영적 통로가 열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찬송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에 들려오게 하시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에 들려오게 도와주시고, 설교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에 들려와서 우리 교우들의 얼굴에 웃음이 가득하며 기쁨이 가득하며 축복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권능의 팔로 붙잡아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아버지 신명기 삼 장의 말씀에 내 대적의 목을 밟는다라고 합니다. 주님 예수의 이름으로 악한 원수마귀를 짓밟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악한 원수마귀를 물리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질병의 더러운 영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열등감의 더러운 영아, 예수님이 널 저주하노니 떠나갈지어다. 가난의 더러운 영아, 낭비를 가져오는 악한 영아, 하나님의 재물들을 빼앗아가려고 하는 더러운 영아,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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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불이 임하여 우리 교들 믿음으로 전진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돌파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구해라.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하나님, 이곳에 모인 하나님의 종들이 기도하고 있사오니 이들 소원이 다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성령의 능력을 받음으로 얼굴에 웃음이 가득하며 기쁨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성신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축복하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행복자의 인생을 살기 원하는 사랑하는 교우들 머리 머리 위에, 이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성신교회와 지역사회, 이 나라 민족과 세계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제가 우리 축복 기도만 하고 예, 가시지요.
음.